스트레칭, 뒷벅지 스트레칭 하는 느낌 많이 올 거란 말이야.
네.
근데 이때도 이 위치를 어떻게 놓냐 물어보실 수 있어. 뭐냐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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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어떻게 하지? 이렇게? 이러, 이렇게? 형!
회원님, 이 운동 괜찮죠? 아, 맞습니다. 이 운동 정말 좋아요.
형!
왜?
형, 이거 와서 봐주세요.
그냥 해!
아, 형, 빨리요.
아이! 아이!
어, 아, 형, 형.
어, 어, 왜?
아, 이거, 아, 이거 뭐, 이거 뭐 어떻게, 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
어. 레그프레스, 이것 또한 개쉬워.
네.
일단 우리가 레그 프레스를 하는 이유를 알아야겠지. 스쿼트랑 레그프레스, 우리 하체의 이 양대 산맥이란 말이야. 근데 왜 이게 더 무게도 많이 꽂고 더 쉽냐면, 자, 우선 레그 프레스에 보통은 한 사십오 도 정도, 사십오 도 정도 기울여져 있어. 그러다 보니까 중력을 그대로 받지 않고, 음, 무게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약간 감소시켜서 받아. 그래서 보통 예를 들면 우리가 한 이백 킬로그램를 껴서 한다고 하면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민다 생각을 하면 돼. 어, 그리고 또 뭐 한 쉽게 얘기하면 백 킬로그램 정도 꼈다 그러면 칠십 킬로그램 정도로 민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무게로 했을 때 좀 더 있어 보일 수가 있다. 어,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이나 이제 조금, 어, 나이가 있으신 분들, 코어가 부족한 분들은 레그 프레스를 하면 쉬워.
음,
아마 너가 궁금한 게 발의 위치였을 것 같아. 맞아?
네네.
그 발의 위치에 따라 우리가 쓰이는, 타겟하는 지점이 좀 달라진다.
음,
그래서 얘는 우리가 지금껏 약간 이 뭐 너, 그립의 너비나 뭐 근육의 쓰임 이런 게 약간 역학적인 위치에 따라 좀 다르다라는 걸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우리가, 음, 앞벅지, 대퇴사두라고 하는 이 앞벅지를 키우고 싶다 할 때는 다리를 밑에다 둘 거야. 왜냐면 이 다리가 밑에, 즉 우리 몸에 좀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앉을 때 이렇게 무릎이 나오는 형태로 앉게 되거든. 자, 한번 해볼게. 자, 그대로 밀고 천천히 내리고 밀어봐. 어때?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껴져?
네.
오케이, 앞벅지가 밀 거야. 오케이, 다시 걸어주고. 오케이, good. 그러면 이제 반대로 우리가 뒷벅지, 특히 여성분들이 힙 운동이나 이런 거 많이 알아둬야 돼. 알지?
아, 또 힙 중요하죠.
남자도 힙이 중요하다.
음,
자, 그래서 그쪽 부분을 한다면 이 다리를 조금 위로 올려봐. 음, 조금 더 무리해서 올려도 된다. 음, 그 대신 허리가 아프지 않게. 자, 한번 해볼게. 밀어주고 쭉 내려보자. 오케이, 밀어주고 다시 한번.
오케이. 다시 걸어봐. 자, 이때 어때? 무게중심 좀 뒤꿈치로 오니?
어, 지금 뒤쪽으로 좀 많이 왔어요.
그치. 약간 우리 그 스트레칭, 뒷벅지 스트레칭 하는 느낌 많이 올 거란 말이야.
네.
근데 이때도 이 위치를 어떻게 놓냐 물어보실 수 있어. 뭐냐면 우리가 아까 내가 좀 무리해서 올렸다 했을 때 다리가 내려오면 허리가 조금 말릴 거란 말이야. 말리면 안 된다.
음, 이렇게.
그 말리기 전까지. 그렇지. 그래서 엉덩이는 등에 딱 붙일 거고 허리 아치는 세워놓을 거야. 오케이. 자, 그러면 위로 올렸을 때는 우리가 보통 대퇴 이두, 그 다음에 힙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고, 밑으로 내리면 내릴수록 앞벅지에 힘이 들어오게 돼 있어. 그럼 또 우리가 다리를 나눌 수가 있어. 앞과 뒤가 아니라 안쪽도 있지. 그때는 다리를 조금 벌리는 거야.
음,
오케이. 여기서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. 준비. 천천히 밀어주고. 오케이. 다시 한번 더 밀어주고. 자, 이때 밀 때도 지금 그냥 밀지 말고 한번 안쪽 허벅지로 내가 밀어낸다 생각하고 밀어보자. 시작. 밀어내고, good. 이때도 허리 위치 잡아놓고 흉추 들고, 오케이. 걸어보자. 어때?
어, 들어오네요.
그렇지.
네.
다리가 사방으로 들어온단 말이야.
<laughs>
요렇게 운동을 해주면 된다. 어때? 이게 뭐 레그프레스 어렵지 않지?
어, 뭐, 개쉽네요.
이제 너가 원하는 쪽 할 수 있겠지.
네. 네.
근데 그래도 남자는 스쿼트야. 자, 다섯 개 하고 들어가.
오. 음!
오! 잠깐만! 오, 이제 잠깐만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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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 빨리! 형! 왜?
어, 이거 봐서 봐주세요.
어, 아!